언제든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사람은 누군가? 성경은 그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들을 수 있는 사람, 들을 수 없는 사람, 둘로 나눠져 있다는 얘기. 그래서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군가? <clears throat> 들을 수 없는 사람은 누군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요. 그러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 아버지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볼 수 있는 사람, 들을 수 있는 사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선택한 제자들이죠. <clears throat> 그 제자들은, 사도들은 그 이름이 생명책에 다 기록된 사람들이잖아요. 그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근데 성령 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뵙고는 싶은데 배울 수가 없어. 하나님 아들에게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때 하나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봤다. 아, 육신이야 똑같은데 제자들하고, 제자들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아들하고 다른 점이 무엇이 다릅니까? 똑같잖아요. 왜 육신 입고 오셨으니까 안 먹으면 배고프고 안 마시면 갈증이 나고 안 입으면 춥고 육신이가 똑같아요. 성령 받았다고 뭐 안 먹어도 <clears throat> 배부르고 안 마셔도 갈증이 안 나 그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이상하잖아요. 그건 오늘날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버지를 뵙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그 사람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고 그 사람이 성숙된 사람이, 성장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 보고 왜 그러냐라고 얘기한다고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냥 말씀을 선포하는 것으로 끝나야 돼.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설득시키지 말아라. 하나님의 아들도 와서 설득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유대인들에게 설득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예요? 가까운 사람을 전도해서 구원시킨다. 뭐 가족 구원이다. 뭐 얼마나 듣기 좋은 얘기 많이 합니까? 그러니까 피조물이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어, 얼마나 좋아요. 세상에서 <clears throat> 날 낳아주고 같은 어머니 태에서 나왔고 형제 자매지요. 또 내가 낳은 자녀지요. 그 얼마나 좋아요. 가족 구원이라 그래요. 성경은 아니라니. 그래서 천사가 모세에게 나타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에게도 일 대일, 이삭에게도 일 대일, 야곱에게도 일 대일. 이것은 육신의 혈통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다만 내가 본을 보여야 되라. 본을 보여라. 그러면 그 본을 보였을 때 보고 깨닫는 게 있을 게 아닙니까? 아무나 깨닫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육신의 혈통적인 거하고 육신 안에 있는 혼적인 이런 사람하고를 분별이 안 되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깨달으라는 거죠. 안 읽고요 어떻게 깨닫겠어요? 지혜가 부르짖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그 음성을 높이지 아니하느냐? 아, 들려야지 지혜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명철이 그 음성을 높이지, 높이는 것을 듣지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귀를 할례 받아라. 그렇게 설명하잖아요. 귀가 할례 받아라. 마음이 할례 받아라. 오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노니 내 목소리는 사람의 아들들을 향한 것이라. 내 목소리는 사람, 사람의 아들들을 향한 것이라. 사람의 아들, <clears throat> 인자. 우리는 인자라고 그러지. 사람의 아들들이라. 그 사람은 무슨 사람을 가리켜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가리켜요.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연인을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마귀가 시험하려고 달라들었을 때 단칼에 끊어버리잖아요. 사람이 그랬잖아요. 주님이 하신 그 사람이란 말은 껍데기를 가리킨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 아, 육신이야 떡으로 먹고, 빵이나 떡을 먹고 살지 무슨 말씀을 먹고 삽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사람을 지칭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인자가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가리킨 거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인자입니까? 사람의 아들이죠. 사람의 아들이 아니면 눈에 보입니까? 어떻게 동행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달으려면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아야 깨닫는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그 성령을 어떻게 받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그랬어요. 책망을 듣고, 그 책망에도 안 들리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아니, 뭐 글씨로 되어 있으니까 쓱 읽고 지나가는 거지. 책망으로 전혀 안 들리는 사람이 어떻게 어? 돌이킵니까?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책망으로 들을 수 있는 사람이 귀가 열린 사람이다. 책망으로 안 들리는 사람은 귀가 열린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 받았더라도 어린아이 때는 못 듣지요. 어린아이, 어린아이가 듣습니까? 젖만, 젖만 먹는 어린아이 못 들어요. 순수한 말씀의 젖을 먹고 성장해야 듣는다는 얘기. 너희 우매한 자들아 지혜를 깨달으라. 너희 어리석은 자들아 마음이 명철한 자가 되라. 그랬어요. 우매하다. 짐승과 같다. 지혜를 깨달으라. 지혜가 뭔지를 알아야지. <clears throat> 내 입의 진리를 말하리니 악은 내 입술에 가증한 것이라. 내 입이 뭘 말하나? 진리, 참, 거짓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clears throat> 그 음성을 내가 들어야 된다. 가장 소중하죠. 진리를 알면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셔 자유케 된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하늘 아래서는 진리라는 건 없어요. 하늘 아래서는 무엇이 최고냐? 약육강식이지. 어떻게 하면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잡아먹을까? <clears throat> 그것은 뭐 어떤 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육체적인 짐승은 뭐 강한 짐승이 약한 짐승을 잡아먹잖아요.
인간은 또 뭘로 합니까? 다른 게 하나도 없잖아요. 인간도 예, 땅에다가 선을 그어놓고 여긴 내 영역이다. 여긴 우리나라다. 들어오지 말아라. 들어오려면 내 허락을 받아라. 약한 나라에 그렇습니까? 강한 나라는 다 그렇지. 그게 짐승의 세계란 말이에요. 그건 육체적인 걸 가리킬 때 쓰는 말이에요. 아, 미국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볼 수 있어야 돼. 아, 이 세상은 육신의 세계니까 <clears throat> 짐승 세계구나. 약육강식이구나. 이런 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것은, 또 이런 곳에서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을 찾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그래서 성령 받아야, 사도 바울은 아홉 가지 성령 은사를 말하잖아요. 성경을 안 읽으면 성령이 뭔지를 모르고 성령 은사가 뭔지도 몰라요. 이천 년 당시에 그 아볼로라는 사람이 요즘 말하면 유명한 그 유대인인데도 성경학자였어요. 성경을 가리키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유대인이 회당에 다니면서 하나님 말씀을 요즘은 강론한다, 강론한다. 유대교에서 그 회당에서 하는 일이 그런 일이잖아요. 그 유명한 성경학자인데도 성령이 있다는 말을 듣지도 못했다. 나중에 그가 브리스길라나 아굴라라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 성령이 뭔지를 깨닫고 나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아볼로는 물을 줬다. 심는 건 내가 심었고 아볼로가 물을 줬다. 그러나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찮은 하나의 종이다.
그런 유명한 유대교에서 성경학자인데도 그 몰랐어요. 성령이 계시다는 것 자체가 몰랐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성령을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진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성령 받고 성경을 읽어야 우리의 형상과 모습들을 닮은 그 말을 깨닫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한 분이면 나의 형상을 닮고 나의 모습을 닮은 그래, 그렇게 말씀하셔야지 왜 우리라는 복수 쓰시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 하나님 거룩한 영, 우리는 그런 말을 뭐라고 해요? 거룩한 아버지, 성부, 거룩한 아들이니까 성자, 거룩한 영, 그러니까 성령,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라잖아요. 그게 무슨 말인가 알아야지. 그 깨달아져야 돼요. 그 깨달아지지 않으면 이상한 논리로 성경을 안 읽는 사람 미혹하는 거죠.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그러니까 교묘하게 그런 거 만들잖아요. 삼위일체 교리 이런 거 만들잖아요. 그 논리 들어보세요. 그럴듯하지. 성경에도 기록됐거든요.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인데 어떻게 아버지가 되고 아들이 되고 성령이 됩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지. 꽤 자세히 내가 상고하지 않으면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남의 얘기 듣지 말라고 내가 계속 강, 강조하는 게 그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셨으니까 책망받았을 때 빨리 돌이키라는 거예요. 성령 받고 나서는 순수한 말씀에 사모하고 먹고 성장해야지. 그래야지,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그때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내 입이 진리를 말하리니 악은 내 입술에 가증한 것이니라. 것이라. 내 입이 진리를 말한다.
진리가 뭐냐? 예수님을 심판하던 빌라도가 묻잖아요. 진리가 뭐냐? 진리가 뭔지도 모르는 것이 그 통치자란 말이에요. 거짓이 없는 거 아니에요. 진리를 알면 나의 제자가 된다. 그리고 너를 자유케 한다. 얼마나 명확한 얘기입니까? 나는 진리를 아는 사람인가? 나 스스로를 비춰보여야 되잖아요. 다른 사람 볼 필요가 없어요. 나는 진리를 아는 사람인가? 나는 자유한 사람인가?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앞에 올 자가 없다. 그 참된 길이라는, 오직 그 길만이, 주님 따라가는 그 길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라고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나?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되새김질하고 또 읽고 되새김질하고, 악은 내 입술에 가증한 것이라. 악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명령을 불순종하는 자체가 악이에요. 철학에서 말하는 선과 악하고는 성경에서 말씀한 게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동산에서 그랬잖아요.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다. 그랬잖아요. 그냥 선과 악이, 악이 아니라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선은 뭐고 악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철학에서 말하는 선과 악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사람들은 세상에서 말하는 선과 악을이라는 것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거긴 해당이 안 돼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 생명법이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 뭘 주셔서? 계명 주시잖아요. 율법 주시잖아요. 하나님의 계명을 올바로 깨닫고 율법을 올바로 시행하면 그 사람이 세상에 선과 악의 지식, 아니, 지배를 안 받아요. 벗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철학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세상법은 뭐냐? 그건 자연인들을 통치하는, 통제하는 법이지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사람을 통제하는 법이 아니라니. 사도 바울이 오조 어려움은 뭐라고 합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곤고하다. 힘들다는 거예요. 가장 힘든 그런 그 말의 최고의 그 뭐라고 그래요? 극치라고 그럴까요? 그 표현이 곤고하다 그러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최고로 힘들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죽을 맛이라는 얘기. 그 왜 그러냐니까 왜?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대개 그런 사람 왜 그렇습니까? 몸에 병 들으면, 육신이 병들면 힘들잖아요. 욥 같은 사람 보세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뭐 비즈니스가 하루아침에 쫄딱 망해가지고 노숙자가 됐다. 힘들다는 거지. 난 곤고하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 왜 성령 받은 바울이 그렇게 표현했느냐? 설명하잖아요. 내, 내 안에 있는 사람과 이 겉사람과 항상 부닥친다네. 상충된다, 부닥친다. 왜? 육신 안에 있는 나는 하나님의 법을 섬겨야 되는데 육신이 세상에 있으니까 세상의 법을 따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싸운다는 거예요. 항상 싸운다. 그거 이해가 되겠습니까? 미쳤나? 무슨 저런 소리가 있어. 성령 받기, 받, 받, 받지 않으면요, 이론이기 때문에 아 그런가 보다. 그렇죠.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은 이론이 아니에요. 실제적인 거지. 하나님의 아들이 피곤해서 지금 야곱의 우물가에 앉아서 제자들이 먹을 걸 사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아, 먹을 음식을 사왔으면 아, 피, 배고프고 피곤하니까 선생님 잡수십시오. 그러면 제자들이 사온 음식을 먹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음식이 따로 있다. 그 이해가 되겠어요? 그 제자들이 수근수근 하더라. 누가 우리 선생님한테 잡술 걸 갖다 드렸나? 음식을 갖다 드렸나? 벌써 마음으로 수근수근하는 거 아시고 하신 말씀 뭐예요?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나의 먹을 음식이 있는데 따로 있다는 얘기. 그게 뭐냐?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세상에 온 목적이 그거니까. 그리고 그 일을 완성시키는 거다. 그 일을 완성시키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곧 너희 거룩함이라 그랬잖아요. 거룩한 생명의 씨앗을 심은 자들, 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이 들어간 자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성령 받는 그 길까지 완성시키러 오셨다니. 자기가 세상에 오신 목적을 확실히 밝히시잖아요. 아무나 뭐 내가 예수 믿으면 돼. 아무나 오라. 아 얼마나 그, 그럴듯해요. 아 그러니까 막 찬양도 그 하잖아요. 아무나 오라, 아무나 오라 하면서 막 그러니까 누구든지 오면 다 되는 것으로 하늘나라 종교란 말이에요. 기독교는 아니에요. 아 제자들이 되겠다고 그렇게 찾아왔는데도 거절하시는 거 안 봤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그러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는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을 구별법을 설명하시잖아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가 나왔어요? 생명호흡이 나왔잖아요. 첫사람 아담처럼.
그러니까 첫사람 아담에게 생명호흡이 들어가니까 첫사람 아담이 하나의 살아있는 혼이 됐다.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A living soul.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다. 그 사람만 선택하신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어요. 아무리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더라도 모세도 기록되어 있잖아요. 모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들을 이 광야에서 이렇게 죽이실 바에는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십시오. 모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모세는 알았잖아요. 근데 뭐라고 그럽니까? 응답이 누구든지 내 말을 거역하면 내 책에서 지워버리겠다. 엄청난 어마무시한 하나님의 명령의 약속이에요. 이건 바뀔 수가 없어요. 실제적으로 모세가, 지도자 모세가 아, 백이십 살을 살면서 그런 어려운 시련을 겪었는데도 탈락시켜버리잖아요. 요단강을 못 건너가잖아요. 요단강을 건너간다는 말을 무슨 의미인가를 알지 않아요. 요단강을 건너간다는 말은 여호수아 갈렙 같은 사람은 생명책 그 이름 기록됐으니까 어? 뭐예요? 성령 받았다는 얘기. 일반 사람이 요단강 건너간다고 성령 받아지나요? 안 되는 거지. 이런 말씀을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할 때마다 성령으로 충만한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